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80년대, 90년대 아주 유명했던 가수 최진희 씨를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진희 씨는 전북 익산 출신으로 우리나라 나이로 이제 57년생이니까는 거의 없이 한갑이 넘었네요. 그리고 이분은 아마 고3 때 그 당시에 오아시스 레코드사라는 데서 오디션이 있었는데 이제 거기에 입성을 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가요계에 들어오게 되고요. 그때 거기에 얼굴 알려지면서 이제 바로 가수로 데뷔한 게 아니라 그 당시는 대개 이제 가수 입문하는 것이 일반 뭐 캬바레라든가 이런 홀 같은 데서 노래도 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그때 아마 초창기 때 양떼들이라는 그 여성 6인조 이거 보컬도 운영하시면서 그 이제 음악을 익히게 되고, 그러다가 이제 83년도경에 그 김희갑 씨라는 작곡가가 있습니다. 그분이 이제 악단장을 하셨는데 그분의 눈에 들어가지고 KBS 드라마 청춘행진곡이라는 그 드라마에 아주 유명한 노래가 있습니다. 그대는 나의 인생. 그 노래가 결국은 최진희 씨의 데뷔작이 되죠. 그대는 나의 인생, 인생 하는 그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가 이제 아주 최진희 씨의 데뷔작이면서 그 노래 발표함으로 말미암아 가요계에 이제 입문이 전문으로 되는 거고, 그리고 84년도에 음반 내기 전에 이제 최진희 씨가 활동한 것은 이런 한울타리라는 그룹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보컬로서 참여하게 되는데, 여기 이제 허영래 씨라는 분하고 둘이서 보컬을 했었는데, 같이 참 이 최진희 씨가 요 모습 참 어릴 때 모습이죠. 음반 정기 앨범 내기 전에 요 앨범이 먼저 나왔어요. 한울타리라고. 그래서 한울타리를 알려면, 최진희 씨를 알려면 한울타리부터 거쳐가야 된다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84년대 첫 이제 앨범 나온, 공식적으로 나온 것 중에서 요 앨범이 아마 어마어마하게 팔렸다 그래요. 지금도 이 앨범이 가장 많이 최진희 씨 앨범으로는 시중에 다니고 있어요. 여기 이제 84년도 나왔는데 여기에 그 유명한 사랑의 미로라는 노래, 아주 이 사랑의 미로는 참고적으로 북한에서도 그때 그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평양에 가서도 부르기도 했었죠. 사랑의 미로, 이것이 북한 사람들한테는 거의 아주 자기 노래같이 많이 불려지는 그런 아주 유명한 사랑의 미로. 그 다음에 물보라. 이 사랑의 미로가 여기에 실림으로 말미암아 그 해에 뭐 84년도 5년도에 가수왕도 되시고 뭐 상도 많이 타시고 완전히 최진희 씨를 그냥 84년도 중반에 이렇게 80년대에 이렇게 아주 스타로 만드는 그 대박을 친 앨범이 요거 아니겠는가. 물보라, 사랑의 미로.
그래서 이 앨범이 아주 최진희 씨의 가장 아주 히트곡 들어있는 거라 보시면 되고요. 이제 그 뒤로 이제 음반이 쭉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제가 이 최진희 씨 음반은 100% 다 있으니까요. 보시면은 요건 이제 86년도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86년도. 이분은 약간 뭐 발라드 쪽에, 트로트 쪽에도 하지만은 주로 이제 발라드 쪽이라든가 이런 것이 다 겸비한 노래를 많이 부르셨었죠. 여기 이제 86년도 나온. 아니, 노래 가창력도 좋고 시원시원하고 이래가지고 참 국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었죠. 요건 이제 86년도에 이것도 나온 겁니다. 여기 87년도 나왔던 음반. 가버린 당신 실렸던 거고, 여기에. 아주, 요거 이제 88년도 올림픽 때 나왔던 거. 여기는 이것도 이제, 여기는 어떤 노래가 유행했냐면, 우린 쉽게 너무 헤어졌어요. 우린 너무 쉽게 헤어졌어요. 그 다음에 사랑의 미로도 들어있네요, 여기에. 카페에서. 요건 이제 특집으로 나온 앨범이라서 베스트가 모여진 앨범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88년도 나왔던 놈들. 많은 히트곡 중에서도 정말, 제가 볼 때는 그 대표곡이라면 이제 사랑의 미로가 아니겠는가. 그대는 나의 인생, 뭐 그런 거. 그리고, 참고적으로 LP에는 안 나왔었지만은 이제 94년도에 그 꼬마 인형이라는 곡하고, 99년도에 천상재해. 천상재해는 지난번에 그 트로트 뭐 이렇게 이런 경연 프로그램에서 오디션에서 특히 저 김호중 씨가 불러가지고 아주 유명해졌었죠. 천상재해. 그 노래도 이제 이 최진희 씨 노래입니다. 원래는. 여기 이제 89년도. 이분은 뭐 지금도 얼마 전인가 그때 2015년도에 복면가왕에도 나오셔가지고 아주 감쪽같이 속이고 <laughs> 복면을 쓰시고 아주 노래 잘하셨죠. 그리고 요즘도 뭐 이렇게 가요 무대라든가 아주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죠. 요건 이제 89년도에 캐롤 모은 음반.
여기 이제 후반기로 오면서 90년도에 나왔던 음반. 이것도 이제 최진희 앨범이 많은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자기 맷집 맷집 그거보다는 되게 베스트로 골든집이 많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그 사랑의 미로, 그대는 나의 인생 뭐 이런 거, 카페에서 허공, 뭐 남의 노래지만 가슴 아프게 남준 씨의 그런 노래도 들어있는 물보라 이렇게. 요것도 이제 90년대에 나왔던 거야. 여기 이제 91년도. 여기 이제 남의 노래도 많이 부르셨어요. 여기 이제 91년도. 여기 이제 그래도 공식적으로 4집이라고 얘기하시죠, 그거를. 근데 이분은 뭐 정식 앨범보다는 베스트가 많기 때문에 몇 집 몇 집은 그렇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92년도. 이것도 베스트 모음집입니다. 최진희의 골든 히트 모은 거. 역시 뭐 제일 대표곡은 사랑의 미로, 우리 너무 쉽게 헤어졌어요, 그대는 나의 인생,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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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카페에서도 유명했었죠. 그리고 이제 제일 마지막에 나온 앨범이 이제 요거 92년도 요 LP로 요거까지가 이제 최진희 씨 앨범의 마지막 앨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세종문화회관에서 불렀던 노래 사진도 있는 거 보니까는. 이래서 최진희 씨 앨범을 제가 100% 다 보여드린 거고요. 오늘도 무료 나눔을 좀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최진희 씨를 했으니까는 무료 나눔으로 최진희 씨 앨범 2장을 드리겠어요. 요거하고 요거가 제일 유명한 곡이니까 요 두 장이면 뭐 거의 대표곡은 다 들어갔을 거예요. 박일남 씨의 아주 중저음의 유명한 가수입니다. 우리나라 가곡 한 장, 그 다음에 경음악과 영화음악 모음집 같은 거 이렇게 6장을 제가 한분 선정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늘 제가 무료 나눔 하지만은 뭐 많은 신청해가지고 다 못 받으시더라도 받아가는 분한테 좀 박수 좀 쳐주시고, 그리고 우리 제 방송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